문재인이 같은 거, 그, 그, 그런 얼굴이 대통령 될 수가 없는데 세상에 무서워서 대통령이 앞섰다 그러는데 말이 안 되는 소리야. 나는 뭘 봐도 문재인이가 대선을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. 문재인이가 얼마 전에 한참 고시되고 있을 때 헌서류에서 당선되면 김정은이 만나러 간다고. 이런 놈을 뭐, 뭐 보고서는 지지하느냐 말이야. 김정은이가 제 할아버지잖아.